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지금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자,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이곳 이렇게 백 넉 점을 잡는 수가 한눈에 떡하니 보이시지 않습니까? 백이 연결만 해준다면 지금 이렇게 급소자리 두어서 이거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있죠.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이곳을 잡는 순간 백이 치중을 들어옵니다. 그러면 흑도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잡아내는데, 자, 이곳 역점 연결해주면 이렇게 두어서 너무나도 쉽게 흑돌이 살아갈 수 있겠지만 지금 여기서 또다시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잡아내면 이어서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히죠. 자, 그렇다고 이런 데를 하나 끊어가는 수가 가능해져야 되는데, 자, 백이 이곳을 잡으면, 자, 이곳을 내려 빠져봤자 막아가게 되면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흑돌이 잡혀버려서 이거 실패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뒤에서 단수 치는 수를 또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백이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요. 자, 이곳을 잡아도, 자, 이곳을 때려내면 이게 뭔가 패라도 만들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야 될 텐데, 백이 가만히 연결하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혀버려 이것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어가는 수, 이거 정답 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거 먼저 먹여치는 수를 또 생각하세요. 자, 이거 먹여치기 하면 백이 당연히 이것을 때려내겠죠. 그리고 이곳을 잡으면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치중 가더라도, 자, 이 두 점을 잡는 데까지는 성공을 하는데요. 자, 이거 때려내봤자 단수 치면 이었을 때, 자, 이거 어차피 여기 있는 돌 잡아봤자 이으면 여기 있는 흑돌이 그냥 고스란히 잡혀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먹여치는 수, 잡아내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제 딱 결정 내리시는 거죠. 바로 이곳 끊어가는 수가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 실력이 강한 분들이라면 이거 분명 여기서 뒤에서부터 사전 작업 들어가야 되겠구나, 이러한 걸 느끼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곳으로 딱 끊어가는 수를 생각하실 텐데, 지금 이쪽을 끊게 되면 백이 이곳으로 잡아만 준다면 여길 잡아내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급소치중 들어오게끔 유도했을 때 여길 잡게 되면 여길 지금 들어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이게 지금 백돌이 단수예요. 자, 그래서 못 들어가요. 그래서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이와 같이 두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의 이 수순이 정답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자, 그리고 이곳을 두었을 때 그러면, 자, 지금 백이 요렇게 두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야, 이거 버티는 수가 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지금도 여길 잡아요. 그러면 여길 급소치중 들어와야 되는데 이곳을 때려내는 수가 여길 먹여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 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 잡으면 이어서 아, 이렇게 두면 살아가는 거였구나. 그래서 지금 정답이 여길 끊으면 되는 거구나 라고 지금 문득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거 지금 여기 연결해도 잡는 순간 치중 못 오죠. 백돌 잡혀요. 그래서 백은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둬서 이거 지금 충분히 흑돌이 살아갔다 이렇게 단정 지으실 텐데요. 이거 지금 백에게 엄청난 묘수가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에게는 어떠한 엄청난 묘수가 있냐고요? 이 장면에서 백의 묘수 이렇게 일에 일로 늦춰두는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흑 입장에서는 일단 이곳을 잡아야 됩니다. 그럼 백이 이거 치중 들어가요. 그리고 이것을 잡으면 대따냅니다. 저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백이 이와 같이 단수 치면 이곳을 잡더라도 여길 때려내는 순간 이곳 잡아도 이어서 여기 있는 흑돌이 무조건 잡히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우리는 여길 끊어가는 순간 모든 것이 해결됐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지금 이거 만만치가 않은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갖다 붙이는 수가 어마무시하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지금 백 입장에서 만약에 이곳 약점을 연결했다 그러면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치중 못 들어와요. 자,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죠. 자, 그래서 이곳을 연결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두면 너무 쉽게 살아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백 입장에서는 여길 두어 갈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이렇게 단수 치는 수요. 이거 잡는 순간 치중 못 들어옵니다. 때려내는 순간 여길 때려낼 수 있지만 이어요. 여기 치, 먹여칠 수가 없죠. 요 돌이 잡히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도 요것도 안 되거든요. 그럼 백에게 그냥 이렇게 쉽게 백이 흑을 살려줘야 되느냐? 그건 또 아니죠. 백도 여기서 이제 멋지게 버티는 수가 있는데요. 바로 그 수가 어디냐? 이곳 약점을 연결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으로 연결했을 때 흑이 여기서 또 잘 두셔야 됩니다. 이거 덜컥 때려내기가 쉬워요. 여기 잡고 싶어서 손이 근질근질 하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곳을 잡게 되면 백이 급소 치중을 들어오겠죠. 그럼 흑이 여기 있는 백 두 점 잡아야 되는데 이와 같이 먹여치기를 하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그냥 너무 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고 백이 이렇게 이었을 때 여기서가 중요한데요. 그럼 흑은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되느냐? 지금 기가 막힌 수순이 있죠. 여길 먹여치는 수순이 있습니다. 자, 이곳을 먹여치기 하면 백은 여기 못 이어요. 착수금지예요. 그리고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패감 쓰고요. 받아주면 이렇게 때려내는 패를 통해서 흑이 살아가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되는데, 많은 분들이 패가 정답이면 왜 미리 얘기를 해주지 않느냐 이러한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패를 미리 공지하게 되면 문제의 난이도도 너무 쉬워지고요. 그리고 우리가 사활 공부를 하는 이유는 바둑이 강해지기 위해서 사활 공부를 하는데, 패를 미리 알려주게 되면 바둑 공부를 하면서 아, 나는 이거 패로 잡아야지 이러한 생각이 미리 떠오르면 문제를 찾는 그런 시야가 좁아지기 때문에, 정답을 찾는 시야가 좁아지기 때문에 저는 패를 미리 공지하지 않는다라는 점을 여러분들 미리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아주 재밌었는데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